저기를 좀 비춰. 영금정, 영금정.
음,
23년 6월 24일 토요일 영금정 앞에 유료 주차장이 있지만 저리 조금만 가면 공휴일하고 주말에만 무료로 개방되는 주차장이 있는데 아침 일찍 와야 자리가 있을 때 조금해요.
음.
아니면 돈 내는 데서 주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일찍 오시는 분들은 저 자리를 사수하시길 바랍니다. 저희는 여기에서 열심히 걸어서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고고! 이렇게 더운 날 장갑에 긴팔을 한 이유는 타요. 반팔 입으면 그 선까지 너무 자국이 나고 또 긴팔을 입으면 장갑을 안 끼면 팔목까지 또 선이 생겨. 그래서 왜 어르신들이 여름에 <laughs> 온몸을 다 감싸고 다니는지를 이제 알았어. 벗을 거면 다 벗어야 되고 입을 거면 다 입어야지, 안 그러면 선이 생겨. 와, 반짝반짝 너무 좋다. 근데 강릉이랑 속초가 물 느낌이 좀 달라. 난 강릉보다는 속초물이 더 좋은 것 같아. 반짝반짝. 저기 우에가 영금정이지만 저기는 올라가지 않을 테야. 난 여기까지만. 반짝반짝. 물이 되게 많다. 평소보다 많은 것 같아. 와, 진짜 이 시간에 이 정도 반짝거림, 와, 엄청나겠다. 낮에, 오늘도 낮에. 한 이래서 일찍 움직여야 좀 시원하게 걷고 사람도 없고 너무 좋아. 왜 이렇게 오늘 곰돌이처럼 나오지, 우리 신랑이? 어? 곰돌이처럼 나와. 아까 저기서 안 간다고 했는데요. 그냥 이렇게 보시죠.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.
네, 그럼 돼요. 안 가셔도 돼요. 잠깐만 기다려요.
올라가야 돼? 아, 올라가는 건 싫다. 난 평지 걷는 건 좋은데 올라가는 거는 안 올라오려고 했는데 또 올라가라고 해가지고 올라왔네요. 이게 장갑을 끼면 나 이거 비밀번호 나온 거 아니야? 화면에? <laughs> 오, 예쁘다. 근데 영금정은 너무 자주 와서 그런가? 크게 감흥이 없네. 이 뒤에도 여기 속초 수협. 여기. 근데 우리는 여기서 한 번도 회를 떠다 먹지는 않았다. 그냥 생선만 파나? 그건 또 모르겠네. 그리고 저기 산 view, 구름에 막 이렇게 구름과 산이 아주 예쁘네, 오늘. 그치? 아, 오늘 날씨 바람도 너무 시원하다, 진짜. 우리 전에 여기 이렇게 저 빨간 등대까지도 걸어갔다 왔어. 그냥 갈까, 빨리? <laughs> 더 더워지기 전에 빨리 걷자. 아까 그 무슨 호를 걸어야 된다 했잖아. 거기 그늘이 없는 것 같던데. 아! 짠! 여기는 속초해수욕장. <laughs> 걸어오려고 했지만 바닷가 길 쪽으로 걸을 수 없고 시내길 쪽으로 걸어와야 돼서 좀 힘들고 재미없을 것 같아서 차로 이동했지요. 10분 걸렸나? 후다닥 왔는데, 아, 좋아. 여기 주차장은 무료야. 근데 주차선이 없어서 좀 있어?
있어.
근데 되게 듬성하게 되는 차들도 많은데? 이게 속초 해수욕장에서도 주차장이 몇 개가 있는데 유독 여기만 무료인 것 같아.
임시, 아니, 임시 주차장.
임시? 임시지? 다른 데는 다 받아야 돼. 받지? 받아야 되는 게 아니라 받더라고. 그럼 우리 여기선 걸어야? 우리 옷 이렇게 입고 왔는데 안 걸을 거야? <laughs> 아, 거긴 걸어야지. 이거 이대로 안 걷고 그냥 퍼질러 있으면 좀 민망한데? 이럴 거면 왜 등산복을 입었지? 갑시다. 고고! 눈 떴어. 눈 감고 얘기해야 돼.
켰어.
켰어? 눈 감고. 여기는 외옹치. 여기까지 원래는 걸어왔었어야 되는데 걷다가는 쪄 죽을 것 같아갖고 차로 왔는데 잘했네. 아! 뭐 하는 거지? 아니, 이게 중간에 막혔었어. 근데 이거 많이 오픈해놨네. 아, 좋다. 중간에 저번처럼 안 열릴 줄 알고 중간에 가자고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이게 어디까지 연결될까?
외옹치항.
원래는 우리가 아까 거기가 어디였지? 장사 무슨 항이지? 아, 이름도 모르겠다.
외옹치해수욕장?
아니, 거기 말고 처음에 갔던데.
속초해수욕장?
그 전에
장사항?
장사항에서 외옹치까지 걸어가려고 했던 거잖아.
저기까지.
어디까지?
몰라.
됐어. <laughs> 멋이 중요해. 빨리 와. 안 키고 찍는 척 하는 거지. 응. 아닌가? 와, 근데 진짜 지금 몇 시야? 9시 12분이잖아. 너무 뜨거워. 여기 걸으려면 진짜 양산 들고 와야 될 것 같아. 근데 나는 이런 뜨거움도 좋은데 자기가 힘들어서 그러지. 아, 이게 순두부를 괜히 먹었어. 너무 배불러. 걷기가 싫어져. 이래서 빈속으로 걸어야 되는데 초콜릿 한 개만 먹고 밥은 너무 무리데스였어.
여기 목이 간지러. 여기 목이 쓸린다고 살이 많아갖고. 여기 끝인가 보다. 다시 돌아가자. 근데 여기가 원래 해파랑 무슨 43길 아니었나? 근데 왜 그런 이정표가 하나도 없지? 끝이야. 더 걸어? 말을 해. 뒤로.
아니.
아. 아! 이렇게 지나가? 아! 1차 휴식. 비빔국은 산에서 먹어야 맛있는데. 나 몸이 되게 곰돌이처럼 나와. 칸이 먹을래? 달아. 여기 돼지점 있는 쪽으로 찍지 말라고.
말 안 하면 몰라.
왜 모르냐? 돼지점이 이렇게 크게 있는데. 에휴, 사람 대답을 안. 생각이 없어도 그렇지. 대답은 해야지. 에휴, 사람 저렇게 말을 대답을 하네. 아우, 배부르다. <laughs> 여기서 보는 그거 또 다르네. 모자 날아가니까 잘 채워. 바람이. 잠깐 쉬니까 좋네. 그 자리가 멍 때리기 좋았어. 물고기들은 안 보이네. 이런 데서 낚시하면 짱인데. 저런 데 걸터 앉아가지고. 뛸 수 있어?
다시.
이렇게 들어온다는 줄 알았지.
아, 들어갈까? 알았어.
아니, 그런 다음에. 이게 나무 그늘에 의자를 놓고 앉으면 좋은데 사람 구경이 힘들어. 근데 우리는 사람 구경하는 걸 좋아서 해변가 쪽에다가 의자를 놓고 앉아야 되는데, 그러면 햇볕이 좀 뜨거울 것 같은데 지금 한 11시가 안 됐기 때문에 2시 전까지는 해변에 앉아 있다가 더우면 여기 나무 그늘 쪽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자리를 잡을 때 포인트는 화장실에 가까워야 돼. 근데 우리가 주차한 곳, 무료 주차한 곳과 화장실이 되게 가까워서 저쪽 속초 아이 이거 뺑글뺑글 돌아가는 저 놀이기구 그쪽 밑에는 유료. 그래서 거기서 조금 떨어진 곳에 이쪽에 무료이기 때문에 화장실도 가까워서 이쪽 근처에 바닷가에 자리를 잡는 게 어떨까 싶은데.
창피한데?
짱.
오, 되게 크게 올라오는데? 아, 뭐 이렇게 순식간에 갑자기 이렇게 좀 올라오지? 무슨 노린재처럼 저렇게. 어머, 어머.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는 거.